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불과 몇 개월 전에 이혼을 경험한 서른두 살 여성입니다. 남들은 아이 낳고 행복한 시기에 저는 과감히 이혼이라는 선택을 했고 지금은 이혼자의 길을 걷고 있네요. 이혼 조정 기간에도 자기는 아무런 잘못이 없다며 제가 유별난 거라며 저를 미친 사람 취급하던 남편과 시어머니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서로 항소니 안 하면서 깔끔하게 이혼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어서 다행이고 아이가 없어서 더더욱 다행이네요. 제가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된 이유는 정말 치사한 이유로 이혼했기 때문인데요. 저는 제가 살면서 이런 일을 당하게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인터넷이나 유튜브로 몇몇 분들의 사연을 접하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라 생각했는데 그게 정말 저한테 일어났어요. 어떤 사연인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민정아, 우리 연애 그만하고 결혼하자.
미안하지만 그건 안 되겠어. 자기도 알겠지만 내 사정이 안 좋잖아. 이제 회사에 들어온 지 이 년밖에 안 됐고 난 좀 더 일하고 싶어.
결혼해서도 회사는 계속 다니면 되지. 그리고 좋은 조건에 이직해서 나도 그만두라고 말하고 싶진 않아.
그럼 나 좀 이해해주면 안 돼?
설마 아직 장모님 때문에 그러는 거야?
엄마 혼자 계시게 하는 게 참 마음이 쓰이네. 아빠 먼저 가신 것도 불안한데 엄마마저 그렇게 될까 봐 불안해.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데 장모님이 괜찮다고 하셨다며 그냥 자기가 불안한 거 아니야?
그렇지. 난 아직 결혼할 준비가 안 된 것 같아.
우리 나이 벌써 서른이야. 연애만 삼 년 했다고. 우리 나이도 생각하자. 난 너 만날 때 처음부터 결혼 생각하고 만난 거야.
어떻게 그렇게 단정 지을 수 있어?
그만큼 너에 대한 사랑이 확실하다고 믿으니까. 우리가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더 나이 들어서 하면 아이도 그만큼 늦게 낳는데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하는 거야?
흠, 그럼 하나만 약속해. 내 친구 미경이 알지? 걔 얼마 전에 이혼했는데 이유가 뭔지 알아? 고부 갈등 때문에 이혼한 건데. 난 결혼해서 그런 거 원치 않아.
그건 사람하기 나름이잖아. 우리 엄마 그렇게 꽉 막힌 사람 아니야. 내가 외동아들이다 보니까 애지중지하시는 건 좀 있지만 사람들이 뭐라 할 정도는 아니니까 걱정 마.
자기가 중간 역할을 잘해줘야 해. 난 미리 말했어. 갈등 생겼을 때도 당신이 중간 역할 못하면 난 바로 이혼할 거야.
결혼도 안 했는데 왜 벌써 이혼을 논해? 진짜 나 너무 서운하다.
말이 그렇다는 거야. 그럼 인사는 언제 드릴까?
말 나온 김에 인사드리면 되지. 이번 주말에 장모님한테 먼저 인사드리고 그 다음 주에 우리 집에 가자.
옷이라도 한 벌 사 입어야겠네.
그럼 결혼하는 거지?
그래, 당신이 이렇게 매달리는데 내가 뭐라고 해. 나도 그만큼 당신 사랑하고 믿으니까 결혼하는 거야. 알겠지?
알았어.
내가 우리 엄마한테 미리 말해 놓을게.
저와 남편은 대학 졸업 후 취직한 회사에서 만났습니다. 출판사였는데 남편이 제 사수였어요. 저는 오 년 정도 근무하고 지금 회사로 이직했습니다. 지금 다니는 회사는 패션 잡지 회사고 저는 편집부에서 일하고 있어요. 아무튼 남편과는 삼 년 정도 연애했습니다. 처음엔 서로 유머 코드도 비슷하고 좋아하는 영화라던가 취향이 잘 맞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부추김도 있었지만 호감이 있었기에 금방 연인 사이로 발전했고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죠. 그렇게 양가 집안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저희 엄마는 제가 좋다 하면 무조건 좋다 하시는 주의였고 남편도 엄마한테 살갑게 대하고 아들처럼 행동해서 친정엄마가 상당히 좋아하셨어요. 반면 시댁은 외아들인데다 아들을 뺏기는 기분이 들었는지 저를 상당히 경계하시더라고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김민정이라고 합니다. 형욱 씨랑 진지하게 만나고 있어요. 좀 더 일찍 찾아뵀어야 했는데 죄송합니다.
죄송한 거 알면 됐어. 우리 아들이 갑자기 결혼한다길래 긴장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평범하구먼.
어, 엄마, 그게 무슨 소리야? 민정이 민망하게 왜 대놓고 그런 소리를 해?
내가 못할 말이라도 했냐? 하나밖에 없는 잘난 우리 아들이 장가를 간다는데 며느리 될 사람 궁금해하는 게 당연하지.
그래도 그렇지. 처음 인사 오는 자리인데 난감하잖아. 자기야, 그러지 말고 이리 와서 앉아.
그래요. 차린 건 없지만 오랜만에 우리 아들이 온다고 해서 솜씨 좀 발휘했다. 못 먹는 음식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지?
아, 네, 저 뭐든 잘 먹어요. 이렇게 환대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머님.
어머님은 무슨, 그나저나 아가씨 부모님은 뭐 하시는 분이셔?
아버지는 오 년 전에 돌아가셨고요. 친정엄마랑 둘이 살고 있어요.
뭐, 그럼 엄마는 지금 무슨 일을 하고 계시지? 나중에 결혼해서 생활비나 노후자금 보태달라거나 그러는 거 아니지?
엄마, 밥부터 먹고 물어봐. 민정이 당황해 하잖아. 뭐가 그렇게 급해서?
괜찮아, 형욱 씨. 궁금해하시는 게 당연하지. 어머님이 걱정하시는 일은 없어요.
그건 무슨 뜻이지?
이미 노후 준비 다 해놓으셨고 지금은 동네에서 뜨개방이랑 문구점을 같이 운영하세요.
노후 준비가 되어 있다니 그건 다행이구나. 그리고 우리 아들한테 대충 듣기로는 회사에서 만났다던데. 월급은 얼마 정도 받니? 안사돈 되실 분이 그런 거 운영해서 돈이 좀 된다니?
음, 인센티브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지금은 월 오백 정도는 버는 것 같아요.
지금 입고 온 거 옷이랑 구두랑 다 해도 얼마 안 돼 보이는데. 어디 브랜드 좋아해?
엄마, 정말 그만해.
지금 인사하러 온 사람한테 너무하잖아.
형욱 씨, 난 괜찮아. 옷 살 때 딱히 브랜드 따지지는 않아요. 물론 격식 있는 자리에서는 챙겨 입지만 아무거나 잘 입어요.
그건 다행이구나. 사치를 부리는 것 같진 않네. 우리 아들이 키도 크고 잘생긴 데다가 대기업 다니잖니? 그래서 선자리가 아주 끊임없이 들어오는데 넌 땡 잡은 거다. 알겠니?
네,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형욱 씨 많이 사랑하니까 앞으로 제가 더 잘할게요.
그건 당연한 거다. 우리 아들이 얼마나 대단한데. 아무튼 대충 호구조사 끝냈으니 식사하자꾸나. 우리 아들 게장 좋아하지? 이것 좀 먹어봐. 얼마나 살이 실하게 들어있는지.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간 자리에서도 저는 시어머니에게 차별당했어요. 사람이 당하는 차별 중 제일 치사한 게 먹는 거로 차별당하는 겁니다. 처음 보는 사람한테 아무런 죄책감 없이 그러시는 걸 보고 기겁했어요. 뭐 아들이 장가 간다는 사실에 서운해하셔서 제가 미워 보였을 수도 있죠. 그날 저는 긴장되어서 제대로 먹지도 못했습니다. 게장이 정말 맛있어 보여서 먹을까 했지만 절 째려보시더군요. 그러면서 양념이 맛있다면서 양념만 있는 그릇을 제 앞에 놓아주시는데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 인터넷에 검색도 해봤는데 은근히 속을 내비치는 거고 다들 그러려니 하고 넘어간다길래 저도 그러려니 했어요. 하지만 그건 저의 대단한 착각이었죠. 저희는 양가 어른들께 인사를 드린 뒤 상견례도 무사히 잘 치르고 많은 사람의 축복 속에 결혼식을 올렸어요. 신혼여행을 하고 와서 친정집에 인사를 드리고 시댁에 갔을 때였습니다. 어머니, 저희 왔어요.
아이고, 우리 아들 왔어? 곳에 얼굴 헬쑥해진 것 봐. 여행 다니면서 제대로 안 먹은 거야? 물이 바뀌어서 적응이 제대로 안 됐지?
에이, 엄마 누가 보면 몇 년 안 본 줄 알겠어. 나 여행 다니면서 진짜 많이 먹었어. 여기 배 나온 거 안 보여?
아이고, 이 정도 가지고 뭘. 예, 너는 왔으면 짐 풀고 상 차리는 거 도와라. 아직 반찬 안 놨고 수저 챙겨야 한다. 뭐해? 빨리빨리 안 움직이고.
네, 어머니. 형욱 씨, 나 좀 도와줄래요? 주방이 처음이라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
그럴까? 우리 엄마가 무슨 음식을 해놨으려나?
얘, 너 지금 뭐 하는 짓이니? 시어머니가 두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남편을 주방에 데리고 들어가?
네? 저는 그냥 어머님 주방에 들어온 것도 처음이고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도와달라고 그런 건데요.
그런 건 네가 알아서 해야지. 이제 살림살이 책임질 사람이 이 정도도 못하니? 너 친정에서 배워온 것도 없어?
어, 왜 그래?
처음이니까 모를 수도 있지.
아니, 가만히 있어봐. 얘, 입이 있으면 말을 좀 해보렴. 너희 엄마가 아무것도 안 가르치고 보냈니?
아니요, 저 충분히 배워왔어요. 물론 음식 입맛이야 어머니 입에 맞으실지 모르겠지만 음식도 웬만한 건 할 줄 알고요. 어디 가서 욕먹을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머니가 이렇게 화를 내시는 이유가 뭔지 이해가 안 되네요.
어머, 얘 대드는 것 좀 봐라. 어이가 없네. 너 뭐 하자는 거야?
엄마, 왜 그래? 아무것도 모르는데 도와주는 게 당연하지. 일단 밥이나 먹자. 내가 얼른 도와줄게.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
에이, 엄마 왜 이러실까? 기분 좋게 밥부터 먹고 우리가 사온 선물도 좀 보고 그래.
저는 상당히 어이가 없었습니다. 당연히 주방에 들어가는 게 처음인데 모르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시어머니는 그저 남편을 주방에 데려간다는 이유로 화를 내신 거였고 혹여나 고생이라도 시킬지 마음에 안 드셨나 봅니다. 결국 기분이 상함도 잠시. 다 차려놓고 식사하는데 정말 감정이 상하더군요. 처음 인사를 드리러 왔을 때도 음식 갖고 차별한다 싶었는데 이젠 대놓고 하셨어요. 고기 반찬, 게장, 해물탕 등 온갖 산해진미를 해두셨는데 먹으려고 하면 남편 앞으로 갖다 놓으셨고 제 앞에는 나물 반찬만 가득했습니다. 제가 고기 반찬이라도 집으려 하면 시어머니는 눈알 빠지게 저를 노려보기 바빴죠. 결국 그날 서운한 마음을 남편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자기야, 나 오늘 너무 실망했어. 정말 어머님 너무하신 거 아니야?
엄마? 엄마가 왜? 아까 주방 일 때문에 그래?
그것도 그렇고 어머니 나 싫어하셔?
아니, 자기 싫어했으면 결혼 허락 안 하셨겠지. 내가 좋다 하면 다 좋아하시는 분이야. 왜 그러는 건데?
아니, 당신은 보고 모르겠어? 어머님 은근히 음식으로 차별하시는 것 같아.
엥? 그건 또 처음 듣네. 자기가 그렇게 느끼는 거 아니야?
아까 못 봤어? 내가 너비아니 먹으려고 하는데 어머님이 나 엄청나게 째려보셨잖아.
에이, 설마.
그리고 내가 치사해서 이런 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말 안 하고 넘어가면 당신이 모를 것 같아서. 자기 앞에 놓여있던 게장 있잖아. 내가 그거 집어먹으려고 하니까 내 손탁 치시더니 자기 앞에 놓고 내 앞에는 시금치 접시 놔두신 거 못 봤어?
아, 그거야 엄마가 나 챙긴답시고 한 행동이지. 자기가 그렇게 의미를 부여해서 그런 게 아닐까?
의미 부여라니? 내가 지금 억지라도 부린다는 거야?
그게 아니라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지.
어떻게 예민하게 생각을 안 해? 제일 치사한 게 먹는 거 가지고 차별하는 건데. 내가 남도 아니고 이제 며느린데.
내가 보기엔 자기가 좀 예민한 것 같아. 우리 엄마 그러실 분 아니야. 몇십 년을 같이 살았는데 내가 그걸 모르겠어?
모를 수도 있지. 처음에 인사 왔을 때도 그래. 오늘이 좀 더하긴 한데. 나 서운해. 자기가 내 마음 몰라주는 것도 서운하고.
에이, 자기까지 왜 그래?
기분 좋게 밥 먹고 와서 이럴 거야?
결혼 전에 나랑 약속한 거 잊었어? 당신이 입장 정리 잘해야 우리 결혼 생활이 평탄할 거야. 나는 당신 하나 믿고 시집 온 건데 그 정도는 해줘야지.
아, 알았어. 알았다고.
신혼여행 다녀온 직후부터 저는 기분이 상했고 남편에게 서운한 마음을 이야기해도 이해해주기는커녕 자기 엄마는 그럴 사람이 아니라면서 감싸기 바쁘더라고요. 역시 가재는 게 편, 팔은 안으로 굽나 봅니다. 며칠 혼자 꽁에 있다가 괜히 사이가 더 틀어지면 제가 피곤할 것 같아서 그러려니 하고 넘겼어요. 그리고 다음부터는 먹는 거로 차별을 당하면 남편이 뭔가를 느끼게끔 행동하리라 다짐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흘렀을까요? 시아버지가 정년퇴직하시던 날 가족 식사를 하기로 했어요. 평소엔 바빠서 엄두도 못 내는 고급 한정식집에 갔는데 살짝 긴장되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니는 남편 챙기기 급급했고 남편 놈은 그걸 또 좋다고 넙죽넙죽 받아먹기 시작했습니다. 제 젓가락에 고기라도 달라치면 시어머니가 또 눈알이 빠질 듯이 저를 노려보시더라고요.
형우가 이 반찬 좀 먹어봐. 어찌나 간이 잘 돼 있는지 너무 고급스러운 맛이다. 우리 형욱이 평소에 잘 못 먹어서 그런지 얼굴이 반쪽이야. 이왕 온 거 몸보신하고 가자. 여기 더덕구이 좀 먹어보렴.
엄마, 난 저 떡갈비 구이가 맛있는데? 여보, 당신도 먹어봐. 정말 맛있다.
그럴까?
세아가 여자한테는 도라지가 좋단다. 여기 도라지 무침 있으니 한번 먹어봐라.
어머니 혹시 눈 불편하세요?
응, 응? 아니 안 불편한데? 왜 그러니?
아니, 아까부터 계속 눈에 힘주고 계시길래요. 매운 음식도 없는데 어디 불편하신가 해서요.
흠흠. 그런 거 없다. 김치도 맛있고 여기는 나물 반찬이 정말 깔끔하네. 너도 얼른 먹어봐라.
네, 어머니. 여보, 이것 좀 먹어봐. 어머님이 김치랑 나물이 맛있다고 하시네. 당신도 먹어봐야지. 평소에 나물 잘 안 먹는데 이왕 먹는 거 골고루 먹어.
에이, 난 나물 싫은데?
그렇게 편식하면 못 써. 나중에 아이라도 생기면 아이 앞에서 편식할 거야? 그러니 골고루 먹는 습관 들여야지. 당신 요즘 살쪘다며. 그럼 이런 풀 많이 먹어야 해.
그런가? 알았어.
에이, 안 되겠다. 우리 아들 이번 주말에 집에 와라. 엄마가 토종닭 한 마리 삶아줄게. 몸보신 좀 해야지 안 되겠어. 얘, 너는 네 남편 마른 것도 모르니?
어머니, 이 사람 건강검진 받았는데 체중 조절 필요하대요.
워낙 고기만 먹어서 나중에 고지혈증 올지도 모른다고 기름진 것도 피하고 음식 조절 좀 하라던데요. 요즘엔 마른 비만이 더 큰 일이잖아요.
뭐, 너 지금 말 다 했니? 우리 아들이 어디가 어때서 그러는데? 이게 다 너랑 결혼하고 체질 바뀐 거잖니. 너 집에서 밥해 먹을 때 유기농 재료 쓰니?
그럼요. 저도 질 안 좋은 음식 안 먹거든요.
왜들 그래? 그냥 밥 먹자.
아니, 가만히 좀 있어봐라. 얘, 세아가 너 말 좀 해봐. 언제 질 안 좋은 음식이라도 먹은 것처럼 말한다? 내가 지금까지 차린 음식 중에 그런 게 있었니?
저는 못 먹었죠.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어머니가 못 먹게 하셨잖아요.
어이가 없네, 정말. 누굴 악덕 시어머니로 만들어?
제가 언제 악덕 시어머니라고 했어요? 저는 그냥 그랬다고 말하는 것뿐인데요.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시는 것 같네요.
너, 너.
그날 시어머니에게 은근슬쩍 기분 상했다는 티를 냈더니 이때다 싶었는지 저를 아주 못된 며느리 취급을 하시더라고요. 정작 치사한 짓은 본인이 다 하셨는데도 말이죠. 그리고 일은 얼마 지나지 않아 터졌습니다. 겨울이 다가왔고 시댁에 온 식구들이 모여 김장했더랬죠. 작은 아버님 댁 식구들까지 와서 정신이 없었습니다. 전날 미리 가서 배추 절이는 거 도와드리고 미리 속까지 버무렸어요. 이래저래 뒤치다꺼리하니 제때 끼니도 못 챙겨 먹고 힘은 힘대로 다 쓰고 정말 축 처지더라고요. 그 와중에 남편이라는 놈은 시아버지, 작은아버님, 남자 형제들과 수육에 김치랑 소주 한잔하기 바빴고요. 저녁 시간이 다 되어서야 모든 걸 마무리하고 저도 이제는 밥 좀 먹으려나 싶었습니다. 가족들이 외출할 채비를 하길래 저도 따라 나서려고 했죠. 그런데 시어머니가 할 말이 있으시다며 갑자기 저를 안방으로 부르시는 게 아니겠어요?
며느라, 우리 식구들은 나가서 한우 좀 먹고 오마. 이번에 새로 생긴 정육식당이 있는데 거기 갈까 한다. 너는 집 지키고 있거라.
네? 그게 무슨 소리세요? 지금 가족들 식사하러 나가는 거 아닌가요?
맞다. 그러니까 넌 집 지키고 있으라고.
저만 안 가는 건가요? 아니면 안 가시는 다른 가족들이 계시나요?
말귀를 왜 이렇게 못 알아먹니? 우리 가족들끼리 식사하러 갔다 올 거야. 넌 김치도 있고 하니 그거 먹어라.
하, 제가 지금 잘못 들은 거 맞죠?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듣니? 한우가 좀 비싸니. 그러니 한 사람이라도 입을 덜어야지. 너 피곤하다고 대충 둘러댈 테니까 아까 먹다 남은 굴이랑 김치랑 해서 밥 먹어라.
정말 어이가 없네요. 어머니 자꾸 왜 먹는 거로 차별하세요?
내가 언제?
지금도 그러시잖아요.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저 인사 왔을 때도 그렇고 지금까지 계속 쭉 차별하셨잖아요.
그러게 우리 아들이랑 결혼하래? 너 아니었어도 우리 형욱이랑 결혼할 여자는 줄을 섰었어.
아, 그러세요? 그러면 왜 결혼 허락하신 건데요?
우리 아들이 좋다 하니까 허락한 거지.
근데 이렇게 되바라진 애인 줄 몰랐다. 아무튼 말 길게 하기 싫으니까 넌 집이나 지키고 있어.
아, 네. 천천히 다녀오세요. 다녀오면 피눈물 흘릴 테니까.
뭐?
다녀오시라고요. 다녀오시라는데도 불만이세요? 제가 뭘 어떻게 해야 하는데요?
아, 아니다. 그럼 잘 지키고 있어라.
그렇게 어이가 없어서 안방에서 나가지도 못하고 한숨만 푹푹 쉬고 있었습니다. 제가 왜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는지 이해가 되질 않고 서글프기도 했는데 눈물은 안 나오고 분노가 치밀어 오르더군요. 그 와중에 남편이라는 놈은 저한테 연락 한 번 없다가 고기 사진 하나 보내면서 맛있겠지 않겠냐며 약을 올리더라고요. 저는 거실로 나가 김치통을 다 뒤집어 엎어 버렸습니다. 솔직히 제가 다 치댄 거고 뒤치다꺼리 했지 어른들은 아무것도 한 게 없거든요. 죄다 엎어버리고 제가 그동안 드렸던 선물 식기류 다 포함해서 모든 물건 다 들고 나와 버렸습니다. 그러고는 그래도 신혼집으로 돌아왔고 남편 짐도 싸기 시작했어요. 제 명의로 된 제 집이었거든요. 이미 더 이상 같이 못 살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 남편이 대처하는 행동을 보면 시어머니 편만 들게 뻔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몇 시간 뒤 집이 난장판된 걸 보고는 연락이 왔더라고요.
당신 어디야? 집안 꼴이 왜 이래?
왜? 너무 더럽니?
이게 도대체 무슨 짓이야? 당신 왜 이래? 왜 이런 짓을 한 거야?
실컷 소고기 처먹을 땐 몰랐지? 하루 종일 고생한 건 난데 뱃속에 기름칠하니까 좋냐? 집에서 소주 퍼마시고 뒹굴뒹굴 쉴 땐 언제고 내가 그렇게 하니까 안 입고.
야, 이 미친년아, 너 당장 이리 오지 못해? 이걸 이렇게 다 엎어버리면 어쩌자는 거야. 누가 다 치워, 당장 와.
제가 왜요? 어머니 저 가족으로 생각 안 하시잖아요. 그 잘난 식구들이랑 고기 드셨는데 혼자 치우기 뭐 하시면 같이 치워달라 하세요.
세상에, 이런 경우가 어디 있어. 이런 배은망덕한 년 같으니라고.
배은망덕은 이럴 때 쓰는 단어가 아니죠. 제가 어머니한테 입은 은혜가 있나요? 아무튼 당신도 나랑 끝이야.
그게 무슨 소리야? 지금 나랑 이혼이라도 하자는 거야?
내가 분명히 말했지. 결혼 전에 중간 역할 잘하라고. 근데 지금 이 꼬라지가 뭐야?
지금 이혼이라고 했냐? 어디서 이혼을 논해. 너 이년, 내가 너 가만 안 둘 거다.
가만 안 두시면 어쩔 건데요? 때리기라도 하시게요? 요즘 고부 갈등도 이혼 사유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이제 와서 하는 말인데 먹는 거로 치사하게 사람 차별하고 그러지 마세요. 심보를 못되게 쳐져주시니 이런 꼴 당하시는 거예요.
당신, 우리 엄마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어머님, 아니 이혼할 거니까 아줌마지. 당신 엄마가 나한테 한 짓거리 보면 크게 나오거든? 내가 당신이랑 더 이상 같이 살 이유가 있나? 그리고 당신도 그래. 어머니가 저렇게 행동하시면 느끼는 게 없니? 내가 서운하다고 말을 안 했으면 몰라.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이기적이야?
이기적인 건 지금 당신이지. 이렇게 감정적으로 행동한다고 답이 나와?
답은 정해져 있어. 우리가 이혼하는 거 난 더 이상 너랑 못 살 것 같거든? 짐 다 싸놨으니까 당장 와서 가지고 가. 집에 들어올 필요도 없어. 비밀번호 다 바꿨고 집은 문 밖에 내놓을게.
어머 어머, 얘 좀 봐. 그게 네 집이라도 되니? 어디서 갑질이야.
어머니, 아까부터 말씀 이상하게 하시는데요. 갑질? 말씀 잘하셨네요. 이 집 제 명의로 된 제 집이거든요. 제가 어렵게 청약받아서 제 돈 주고 산 제 집이라고요. 아들 집으로 알고 계셨죠? 아드님이 주식 투자한다고 결혼 전에 돈 넣었다가 마이너스 되는 바람에 제가 가진 돈 다 털어서 제 명의로 샀네요. 물론 아드님 돈 단 한 푼도 안 들어갔고요.
그게 말이 된다니? 너처럼 보잘것없는 게 그런 좋은 집을 어떻게 사?
무시하지 마세요. 제가 형욱 씨보다 돈 더 잘 벌걸요?
우리 아들 월급 육백만 원이다. 너 오백이라며.
그건 월급만 오백만 원이고요. 인센티브 매달 받으니까 월천은 거뜬히 넘거든요. 모르시면 가만히 계시기라도 하세요. 그이가 드리는 생활비? 그거 다 제 돈으로 드리는 거고요. 이제 앞으로 안 드릴 거지만요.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디 있느냐.
여보, 내가 잘못했어. 당신이랑 헤어지면 나 빈 털털인데 어떡해.
어떡하긴, 너 좋다는 엄마 끼고 잘 살아봐. 이혼 서류 곧 보낼게. 위자료도 필요 없어. 그냥 깔끔히 헤어지자.
여보, 여보!
저는 남편과 이혼했습니다. 다행히 소송으로 번지진 않았고 숙려기간에도 끊임없이 저에게 매달렸지만 제가 매몰차게 대했죠. 일 년 남짓한 결혼 생활을 두 달여 만에 끝낼 수 있다니 참 복잡한 심경이더라고요. 누구보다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줄 알았지만 되지 않아 아쉽기도 하고 불효를 저지른 것 같아 가슴이 먹먹하기도 합니다. 친정엄마는 그런 저에게 앞으로 자신을 위해 떳떳하게 살라며 오히려 응원을 해주셨어요. 감사한 마음으로 어느 정도 마음 추스르고 열심히 회사 일에 집중하고 있답니다. 위자료 한 푼 받지 않고 깔끔하게 제 인생에서 그놈을 지워버린 걸 정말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종종 잊을만 하면 시어머니가 문자로 욕도 하셨다가 회유도 하셨다가 재결합하라고 연락하십니다. 하지만 진정성이라고는 전혀 느껴지지 않고 거짓된 마음이라는 걸 아주 잘 알기에 그냥 무시하고 있어요.
한 번 더 연락이 오면 연락처 차단해버리고 남편이나 시어머니 상대로 접근금지 조치할 생각이에요. 더는 그 사람들이랑 엮이고 싶지 않거든요. 앞으로 저만을 위한 인생을 살아가 보려고 합니다. 여행도 다니고 좋은 거 먹고 재밌게 살려고요. 치사한 사람들이랑 엮이지만 않았으면 하네요. 아주 진절머리가 나거든요. 제 사연 어떠셨나요? 세상에 이런 시어머니가 있다니 기가 찰 노릇이죠? 아무리 시대가 변했다지만 사람 본성은 어디 안 가는 것 같습니다. 옛말 틀린 거 하나 없고요. 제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